안녕하세요. 사물 인터넷을 기반으로 영유아를 위한 라이프 케어 서비스를 개발하고 있는 윤정현입니다. 저는 어렸을 때부터 알레르기 비염을 앓고 있었는데요. <clears throat> 특히 먼지에 매우 민감한 편이었습니다. 그리고 한참 지나서 어른이 되어서 북경에서 생활하던 중에 <clears throat> 미세먼지 등 대기오염으로 많은 어린이들이 고생하는 모습을 보게 되었죠. 특히 영유아들에게 각종 질병의 원인이 되는 미세먼지, 온습도, 자외선 같은 경우는 매우 중요한데요. 대부분 심각성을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거나 잘 모르는 경우가 대부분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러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반디를 개발하게 되었습니다. 반디는 실시간 위치 기반으로 육아 환경 정보를 측정하고요. 그 데이터를 분석해서 영유아 육아환경 라이프 케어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 핵심입니다. 지금 현재 방송국의 미세먼지 수치는 약 15 마이크로그램인데요. 15 마이크로그램인데요. 이 정도면 좋은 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현재 반디는 약 크라우드 펀딩을 통해서 1,500명의 분들이 후원을 해준 상태고요. 펀딩 달성률은 1000%를 훌쩍 넘긴 상태입니다. 반디를 통해서 모든 사람들이 행복하고 건강하게 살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가는 것이 저희의 목표입니다. 감사합니다. 이렇게 버벅거리지? 받침이 너무 좋나? <laughs> 연습을 좀 더 하고 와야겠다.